자, 우리 수능만만 칠 강 조동사와 가정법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 굉장히 많이 나오는 조동사 have pp 구문이 여기 나와 있네요. 우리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나오면 전부 다 이 조동사 뜻의 과거로 해석하면 돼요. 우리 must 같은 경우는 뭐뭐 임이 틀림없다라는 표현이 있고 cannot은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표현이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 have 피피가 붙으면 뭐뭐 임이 틀림없다가 아니라 뭐뭐였던 것이 틀림없다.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다음에 cannot have pp 뭐뭐였을 리가 없다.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이 내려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도 내가 그것을 두고 온 게 분명하다. 두고 왔던 게 분명하다. 그 다음에 그것을 예약했어야 했는데, 혹은 그렇게 말했을 리가 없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아팠을지도 모른다라는 표현이 되죠. 자, 그 외 자주 쓰이는 조동사 구문은 여기는 다 암기예요. 그래서 had better 동사 원형 뭐 이렇게 you'd better 동사 원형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뭐뭐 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는 권고고 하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이 따르거나 어떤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라는 뉘앙스까지 가지고 있는 권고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뭐 하지 않는 편이 좋겠다 같은 경우는 had better not 동사 원형이에요. Not의 위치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would rather 동사 원형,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야. 여기 같은 경우도 뒤에 먼저 보면은 친구, 아니 사람들이랑 어울리느니 차라리 그냥 집에 머무르는 게 더 좋다. 나는 이렇게 여기도 나는 차라리 어, 초콜릿을 더 선호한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도 I'd rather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used to 같은 경우는 여기 다 묶어서 우리가 기억을 해두는 게 가장 좋죠. 자, used to 동사 원형은 한때는 뭐뭐였지만 지금은 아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저 편의점은 한때는 중국 레스토랑이었다라는 뜻이고, 자, be used to 동명사 혹은 get used to 동명사 같은 경우는 뭐뭐에 익숙하다, 익숙해지다 이런 표현이죠. 자, 그래서 그녀는 어, 전혀 혼자 있는데 익숙해지지 않았다라는 표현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수동태죠. 사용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는데. 그래서 그 도난된, 그 도둑 맞은 돈은 사용되었습니다. 그의 빚을 갚는데 이렇게 되죠. 자, cannot help ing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이고요. cannot help ing 오거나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이렇게 오죠. 그래서 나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아, 어, 아, 네, 느끼지 않을 수 없다라는 표현이죠. 여기. 이렇게. 그러면 뒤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정법의 경우는 프린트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린트를 보면, 자, 일단 가정법이라 하면 조건절과 가정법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겠죠. 자, 자, 조건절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if he 어, we can 어, meet him. If he were in his office, we could meet him. 이 두 가지 표현이 있잖아요. 해석은 똑같아요. 그가 사무실에 있다면 우리는 그를 만날 수 있다. 그가 사무실에 있다면 우리는 그를 만날 수 있을 텐데. 해석에 큰 차이는 없죠. 하지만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조건절이고 아래 거 같은 거는 가정법이에요. 자, 무슨 차이냐? 이거는 전제의 차이예요. 조건절은 그렇게 된다면 가능성이 있는 경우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면은 진짜 있다면은 만날 수 있는 거고, 밑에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없다라는 거를 이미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듣는 사람이나 말하는 사람이나 그가 사무실에 없는데 근데 있으면은 만날 수 있을 텐데 참 아쉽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동사의 형태를 보고 판단을 하고요. 여기는 조건절이야. 조건절은 해석대로 시제가 가면 되고요. 가정법은 이 조건절과 구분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법은 마이너스 하나 시제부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해서 가정법 과거라 하면 일단은 가정법 if절에 쓰이는 동사의 형태가 과거다라는 얘기예요. 해석은 현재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 뭐뭐라면 뭐뭐일 텐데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현재에 대한 아쉬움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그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if 주어 과거 동사, 비동사는 다 were를 써줍니다. 어, 그래서 was로 통용을 하기도 하지만 어, 쓰기도 하지만 원칙은 were이에요. 그 다음에 주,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could, should, might 뒤에, 자, 이 조동사 여기 여기 과거가 넘어가도 동서, 조동사 뒤엔 동사 원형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동사 원형. 그래서 우리가 if절에 이런 표현이 있다. 그러면은 어, 현재 뭐뭐라면 우리가 되게 주의해야 될 게 동사의 형태와 해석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는 조금 익숙해지는데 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if절에 과거 동사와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온다. 그러면 현재 뭐뭐라면 뭐뭐일 텐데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라 하면 여기도 여기 had 피피가 쓰인다. 형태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if 주어 had pp, 그다음에 우리 had 피피가 이렇게 넘어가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잖아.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뭐였다면 뭐뭐였을 텐데 해서 과거 사실에 대한 아쉬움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예문을 들어볼까요? 음, 여기 보면 자, if I knew죠. 그러면 알았다면이 아니라 안다면이야. 좀 더 안다면 그러면 would like her. 우리 여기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죠. 좋아할 텐데. 그리고 내가 서, 새라면 I was가 아니라 I were이야. 새라면 나는 너에게 날아갈 텐데. had got이에요. 뭐 had gotten 해도 되고 내가 일찍 일어났더라면 그러면 그 비행기를 탔었을 텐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다음에 가정법 도치는 if가 생략되면은 주어와 동사가 도치됩니다. 그래서 if 주어 were 나오면 were 주어, 그다음에 if 주어 had pp 나오면 이렇게, 그다음에 should 같은 경우 if에 should 쓰이면 혹시라도 만에 하나란 뜻이야. 되게 희박한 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략하면은 should 주어 동사 원형이 됩니다. 이 여기 예시가 나와 있죠. 여기 생략해서 were I a bird 같은 뜻이에요. 내가 새라면. 그다음에 여기도 내가 일찍 일어났더라면 여기 생략되고 주어 동사 도치된 거죠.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I wish 가정법도 우리가 가정법에서 지금 뭐뭐라면은 자, 주어 과거 동사였잖아요. 그때 뭐뭐였다면 이면 주어 had 피피였죠. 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가정법의 형태가 if 가정법이든 I wish 가정법이든 as if 가정법이든 큰 문제가 없어요. 요거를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서 현재 뭐뭐라면 현재 뭐뭐라면 좋을 텐데 현재 뭐뭐인 것처럼, 그다음에 뭐 과거에 뭐뭐였다면 과거에 뭐뭐였다면 좋았을 텐데 과거에 뭐뭐였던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이 개념을 그대로 끌고 가면 돼요. 자, I wish 뒤에부터 우리가 이제 가정법이다라고 그냥 생각하면 되고요. 어, I wish 주어 과거 동사면 현재 뭐뭐라면 좋을 텐데 그래서 I wish he agreed with her. 그래서 나는 그가 그녀에게 동의를 한다면 좋을 텐데 라는 거고 여기는 현실이에요. 유감이다. 그가 동의하지 않아서. 다음에 I wish 뒤에 주어 had 피피가 나오면 우리가 지금 가정법에선 계속 동사의 형태를 보고 해석이 결정이 되죠. 그 개념을 잘 숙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내가 미팅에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해서 뒤에 거를 보고 우리가 그때 당시에 대한 과거에 대한 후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래서 내가 어, 미팅에 있지 않았어서 유감이다. 지금 유감이고 과거에 대한 거에 유감이죠.
자, 다음에 또 뒤로 넘어갈게요. As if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까 전에 as if는 자, 이 as if부터 가정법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면은 as if 과거 동사, 주어 과거 동사. 그다음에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이면 as if 주어 had 피피예요. 그렇지? 목격했던 것처럼. 근데 자, as if부터 가정법이라 그랬잖아. 행동한다면은 act야. 그래서 동시동작이다라고 봐도 돼요. 이 주절의 시제와 as if절의 시제와 이게 동시동작이다. 그래서 마치 미친 것처럼 행동한다. 지금 미친 것처럼. 만약에 he as if he were crazy. 그러면 자, 여기에서도 그는 행동했다. 근데 행동했던 그 당시에 미친 것처럼 행동했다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그는 말한다. 이거 같은 경우 시제가 하나 내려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말하는데 지금 말하는데 지금 말하는데 어, 당시에 목격했던 것처럼, 과거에 목격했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talked as if he had been. 그가 말한 거는 예전이야. 근데 그 예전에 그, 그 말했을 당시에 목격한 게 아니라 그 말했을 당시보다 훨씬 더 전에 목격했던 것처럼 얘기한다. 그래서 우리가 음, 여기는 as if 뒤에 가정법 과거가 나온다면은 주절과 as if절이 동시동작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as if 뒤에 had 피피가 나오면 이거는 마이너스 일 시제다 라고 우리가 개념을 잡고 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as if 뒤에 그냥 직설법이 나오잖아요. 그냥 시제랑 인칭을 맞춰주잖아. 자, 여기 같은 경우는 항상 가정법은 전제가 아니다. 실제로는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제가 그렇다라는 건데요. 어, 지금 직설법일 경우에는 정말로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음, 그래 보이는데 그런지 아닌지는 실제로 어떤지는 모르겠다라는 거야. 내가 여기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니까 속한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다라는 거고, 그녀는 마치 정말 그녀가 돈이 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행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정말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he talks as if he were a doctor. As if he is a doctor.
예, he seems로 할까요? 음. He act, 아, acts로 합시다. 자, 그가 행동하는데 내가 그 사람이 의사가 아니라는 걸 아는데 마치 의사인 것처럼 행동한다라는 거고, 어, 내가 그 사람이 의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뭐 사람들을 지금 대하는 걸 보니까 어, 의사인 것 같나, 같다라는 느낌일 때는 이렇게 쓴다라는 건데요. 일단은 우리는 가정법에서 요 두 가지를 그냥 집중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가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표현이에요. 굉장히 어, 많이 나오죠. 이건 반드시 암기해야 돼요. Without, 그 다음에 but for는 똑같아. 다 명사가 나오고요. 그래서 뭐 이건 if it were not for 명사, 그다음 if 생략되면 도치됐었잖아요. Were it not for 명사는 뭐뭐가 없다면 이란 표현이에요. 그리고 자, 여기 without이나 but for 같은 경우는 뒤에 문장을 보고 뭐뭐가 없다면인지 없었더라면인지를 우리가 어, 판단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if it had not been for 명사는 뭐뭐가 없었더라면, 생략되면 도치 일어나죠. 이 네 가지 표현들을 외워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음, 어, 그 사람의 도움이 없다면이죠. 그러면 내 꿈을 뭐 이루지 못할 것이다. 여기 without만 나왔잖아. 그러니까 시제를 알 수 없죠. 뒤에를 보고 알 수 있겠죠. 성공할 수 없었을 것이다니까 도움이 없었더라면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음, 다시 책으로 잠시 돌아가서 네. 자, 우리가 여기는 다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 생략, 여긴 했고 여기만 한번 체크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런 동사가 나왔을 때 뭐뭐라고 주장하다, 뭐뭐 해야 한다고 명하다, 제안하다, 요구하다 이런 것들이 뒤에 that이 나오면 뭐, 뭐 하고 that, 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오면은 당위의 내용이고요. 뭐뭐 해야 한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냥 시제, 인칭 맞춰주면은 이거는 사실 제시예요. 뭐뭐라고. 자, 우리가 예문을 보고 해볼게요. 자, 그는 요구했다. 우리가 마감 기한을 맞춰야 한다고 일 때는 we meet야. 시제일치 시켜주지 않고 어, met이 아니라 meet잖아. 왜냐면 should가 생략된 개념이기 때문에 이 should는 생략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찰스는 고, 어, 주장했다. 그가 어, 자기가 목격한 것을 말했다고. 그래서 지금 시제일치 시켜줬다라는 거는 지금 이 사실 자체를 주장한 거예요. 위에 같은 경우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에 대한 내용이고 그럴 때는 should가 들어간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밑에 같은 경우는 이 사실 자체를 that이라는 사실을 주장했다. that이라고 주장했다. 이럴 때는 사실 제시는 시제를 혹은 인칭을 맞춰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일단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